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벼락대신 윤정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잘 지내셨나요?
네, 잘 지냈습니다.
<laughs> 무알티비 주피디입니다.
음, 음. 네.
네, 오늘도 저희가 가져온 컨텐츠는 블라인드 점사 컨텐츠이고요.
음, 음. 음.
느껴지시는 기운이나 운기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사주 제공해드릴게요.
네. 내가 슬픈 건지 얘가 슬픈 건지.
어,
향내가 나는 집이다. 향을 좀 피우시는 분이 계신 것 같고, 어, 이 자손의 어머니가 조금 빌고 다니시는 것 같고, 외가댁으로 뭐가 조금 계신 것 같고, 위로, 위로 비셨던 분이 계신 것 같고, 그래서 좀 향내가 나고, 이 집 부모가 이 아이를 엄청 애지중지해서 키우는 것 같고, 어디서 잘못될까봐 걱정을 좀 많이 한 것 같고, 아마 어렸을 때 어쩌면, 어쩌면 명이 짧다는 얘기를 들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잘 빌어나가고 있고, 본인 재주로다가 잘 풀어먹고 살아가고 있는 상태로 보인다. 그래서 조금 슬픈 면이 있습니다. 이 자손은 가물인 게 조금 있는 분인 것 같고, 그래서 좀 다소 예민한 부분이 좀 있어요. 남자인데도 불구하고 약간 여성스러운 면도 좀 있는 것 같고, 마음이 멘탈적으로 여리여리한 것도 있는 것 같고, 옷도 꽤나 잘 입고 신발을 좋아한다 그러고, 장신구도 좋아한다 그러고, 시계 이런 거 좋아한다 그러고, 근데 집에 가면 아마 드레스룸이 꽉 차 있는 분? 음, 멋 부리는 걸 좋아하고 향수도 좋아한다 그러고 되게 여성스러운 걸 좋아하시는 분이네. 하지만 남잔데 이렇게 여자 같지? 음, 내가 지금 슬픈 건지 싶을 정도로 너무 슬픈데, 이 사람이 슬프다기보단 이내의 조상들이 슬픈 걸로 느껴지고, 예전만치 영광을 누리지 못하는 집안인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불려나갔던 집인데 조금 주춤하고 다운되고 힘든 일들이 계속 연달아 발생해서 본인들도 힘들고 이 자손의 부모님들도 힘들고 그 위로 돌아가신 선조님들도 걱정이 많은 집안이다로 느껴집니다. 연약하고 비를 조금 맞고 있는 상태다 그러고, 일이 좀 잘 안 풀리는지, 내 활동은 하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 뭔가를 하고는 있는데 한참 이슈가 된 인물이라 그러는데, 음. 네, 안 좋은 운이 들어온 것 같고, 조금 한없이 지금 제 뒤통수가 너무 뜨겁고 무거워지는 게 뭔가 안 좋은 운이 지금 잔뜩 들어온 것 같고, 상문이 있을 수도 있겠다
음,
로 느껴집니다. 몸이 너무 무거운 게 느껴져요.
음,
음. 뒤통수 뒷목이 되게 땡기네요.
그 이 사람도 지금 일하는데 자기 정신이 조금 힘들다 그래. 집안 문제가 있긴 있나 봐요. 그래서 일을 하고는 있는데 신경 쓰이는 게 따로 있고 자꾸만 핸드폰을 바라보게 되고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어서 안부를 묻게 되고 그런 상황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은 하는데 내 정신이 아니고 그냥 끌려다니고 있다 그래요. 여기 가서 뭐 해라 하면 뭐 하고 저기 가서 뭐 해라 하면 뭐 하고 그래서 뭔가 조금 마음이 편안하지는 않은 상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잠을 잘 때도 수면제가 좀 있어야 되시는 분? 안정제가 필요하신 상태? 음, 많이 힘든 상태인데 그거를 티를 낼 수가 없는 분이라서 조금 많이 힘들다. 근데 이 힘듦을 감당하기에는 나이가 그렇게 많지가 않은 상태? 어떻게 보면은 이분이 삼십 대신지? 음, 어, 겉으로 보이기는 어른이기는 한데 본인 마음이 지금 어른이 안 되어 있고 너무 불안하고 기댈 곳이 필요하다. 혼자서 스스로 어, 어느 정도 자기 인생을 다듬어 나가야 하는 나이대가 됐는데 버겁고 힘들다라고 합니다. 어, 좀 쉬는 시간이 필요할 텐데 쉬지 못하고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음, 이분을 만약 뭐 실제로 만날 수 있다면 조금 다독여주고 싶은 상태네요. 힘내라고 하고 싶고 네 잘못이 아니다라고 말하고 싶어요. 왜 그런지 뭔가 다 자기 잘못 같다라고 여기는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자책을 좀 많이 하는 편이고 양심이 좀 있는 편? 음, 너무 착한 사람? 여린 사람? 음, 울지는 않아. 눈물이 흐르지는 않아. 자기가 맡은 일이 있기 때문에 책임을 져야 해서. 그런데 눈물이 늘 고여 있어서 간혹 일하다가도 눈물이 날 때가 있어서 어, 약간 어, 뭐 안구 건조증인 척? 이렇게 태어난 척?
음.
이렇게 나 잠깐 뭐 눈에 뭐 들어갔어 이런 식으로 많이 눈물을 삼키는 상태로 보입니다. 에휴, 이분 때문에 저도 덩달아 지금 계속 슬프네요. 음.
음.
음. 근데 일은 계속 있는 것 같아요.
음.
돈은 계속 벌고 일복은 계속 있어. 어, 그것 자체가 어떻게 부여받은 복인데 그거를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셨으면 좋겠는데 너무 바쁘고 지치고 힘들다.
음.
음, 어떻게 억지로라도 텐션을 올리셔야 될 텐데 이 앞에서 보여지는 얼굴은 웃고 있지만 그게 본인 얼굴이 아니라 그럽니다.
음. 음.
너무 힘든 상태예요.
음.
아, 이렇게 슬픈 분은 누구신가요?
네, 이쯤에서 어떤 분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분은 트로트 가수시고요.
음,
박서진 씨이세요.
박서진?
그 장구 치면서 트로트 부르시는 분?
어, 그렇구나. 그래서 향이 보이는구나.
음, 음,
음, 이걸로 풀어먹고 살고 있구나.
음,
하, 책임질 게 많으신 분인가 봐요.
좀 지금 현재 집안의 가장 아닌 가장인 거죠.
음, 그래서 눈물이 많고 그래서 이겨내고 계시구나. 아, 슬프구나. <laughs> 그래서 제가 이렇게 슬프구나.
음.
아, 그래, 네 잘못 아니다. 자손아, 네 잘못이 아니다. 다 네 잘못이 아닌데 왜 그걸 네가 다 짊어지고 가려고 하냐.
음.
<laughs>
많이 속상하신가 봐요. 어.
그걸 왜 다 네가 짊어지고 가려고 하냐. <laughs> 가엾다, 가엾다고 하십니다. 너무 가여운 자손이다라고 하십니다. <laughs> 아, 그렇게, 그래서 이렇게 슬프고 향내가 나고, 납골당에 모신 누군가가 계시는지 납골당이 보이고, 아, 상문이 서려 있구나. 근데 이 집은 어, 이 사람 이 길로 제대로 정말 크게 불려먹지 않으면 어쩌면 나중에 이렇게 저희처럼 이 길 갈 수 있는 분이고, 장구라도 치니 다행이다.
장구 잘 치더라고요.
음악, 음악 소리에라도 본인이 취해서 그 무대에서 날뛰는 게 다행이다. 그것이 이자에게는 치료 처방 전이고, 그 길을 계속 꾸준히 다니셔야 되고, 아무리 힘들고 지쳐도 이 길을 놓치거나 멈춰서는 안 돼요. 잠시 휴식기도 가져서는 안 됩니다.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연습을 하더라도 무대에 방송에 나오지 않더라도 연습이라도 쉬지 않고 매일매일 해야 되는 상태.
어.
음, 조금 몸이 아파도 뛰어야 되는 상태. 좀 뛰셔야 된다고 하는데요. 이 무대에서 좀 뛰시는 분인가요?
어, 몸을 막 뛰지는 않는데 근데 자꾸 어, 예, 그쵸.
음, 흥을 좀 많이 타요. 그걸로라도 계속 풀어먹고 나가시면 괜찮을 건데, 근데 조금 산전수전을 아, 알게 모르게 계속 마주할 수밖에 없는 운인 것 같고, 좀 가족 일에서 좀 안정이 된다면 또 다른 곳에서 또 문제가 터질 수 있는 금전이라든지 본인의 사고수라든지 그런 문제가 끊임없이 터질 수 있다. 음, 많이 조심하셔야 된다. 하하. 본인이 다치는 일은 또 안 생길 것 같아요. 본인이 지금 이 일을 해야 되거든. 장구를 쳐야 하고 뛰어다니셔야 되고 흥에 취해 계셔야 되는 상태여서 음, 본인의 일은 끊이지 않을 것이고 찾아주는 곳이 있을 것이다. 근데 더 호탕하게, 더 대범하게, 더 크게 소리를 쳐도 된다 그래요. 그래서 지금도 이미 큰 소리로 노래를 부르고 계시겠지만 더 세고 더 강렬한 거를 추진하셔도 된다 그러고, 그 기세를 본인이 하고 싶은 흥을 주체하지 말라, 자제하지 말라.
음. 음.
더 날아다녀도 된다고 하시고 하고 싶은 만큼 하라 그러고, 어쩌면은 어?
파란색의 뭐랄까 이런 약간 실크 같은 거를 매달고 뛰어다녀서도 된다고 그러시는데, 하하.
파란색 실크?
<laughs>
뭘까요?
이렇게 약간 무대를 좀 더 화려하게 하기 위해서 장구나 장구채 끝에 리본 체조, 리듬 체조 하듯이 리본을 달고 이렇게 화려하게 흔드신다던가, 뭐 어깨에, 어깨 이렇게 솔같이 이런 망토처럼 이렇게 펄럭이면서 다니시면 좀 더 본인의 흥을 띄우는데 좋을 것 같고, 본인이 그 일을 하면서 닦아나가기에는 그런 조금, 음, 뭔가 그런 장식이 좀 더 있으면 좋을 것 같다.
아, 음, 그러면 몸수나 이런 거는 괜찮으실까요?
어.
올해
이분이 네, 뭐 차 사고가 됐든, 뭐 무대 사고가 됐든, 조명이 떨어지든, 뭐 어떻게 음향 기기로 인해 뭔 사고가 나든, 그런 사고 수는 있으나 본인이 다치지는 않고 그 위험에 깜짝깜짝 놀랄 일은 있어요.
사고?
그래서 조심을 하셔야 되고, 근데 항상 그걸 느끼실 거예요.
음,
이런 사고가 났는데도 나는 안 다쳤네, 나는 멀쩡하네, 누가 지켜주시나, 이런 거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좀 더 그 매 순간순간마다 믿음이 생길 수 있고, 음, 본인이 이 길을 가는 게 맞구나라는 걸 느끼고 더 열심히 나아가실 수가 있을 것이다. 근데 마음이 너무, 음, 아, 마음이 이 표현을 써도 되나? 묵사발이 났다? 음, 묵, 묵을 이렇게 으깬 게 좀 보여요. 근데 그게 그 본인의 마음이라셔. 이걸 다시 언제 이걸 모으고 언제 굳히고 언제 단단한 묵으로 만들지 그게 조금 걱정이다. 그걸 잘 하셔야 되는데 지금 그게 제일 중요해요. 지금 멘탈 관리가 제일 중요한 상태다.
잠을 거의 못 주무시더라고요.
그래서 수면제 필요하다 하셨구나. 약이 없으면 안 되는 상태고 약을 처방을 안 받으셨다면 당장이라도 받아야 되는 상태. 약 먹는다고 나쁜 거 아니에요. 그저 치료받는 거라서 감기약 먹는 거나 똑같으니까 약을 드셔야 되는데 약간의 또 고정관념이 있어서 안 드시는 건지, 음, 병원에 치료가 필요한 상태입니다. 본인이 너무 혼자서 다 해결하려고 하고 다 이겨내려고 하고, 아, 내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하는 게 좀 있으신데 억지로 본인을 그렇게 막 동여맬 필요가 없어요. 타인의 도움을 받는 것도 요령입니다. 그렇게 살아가시는 게 맞고, 이 세상 혼자 살아갈 수 없는데 너무 혼자서 다 이고지고 가려고 하신다. 아이고, 가엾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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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쌍하다.
이번 이제 이십오 년은 구탈이 잘 지나가실까요?
예. 음.
<laughs>
일은 바빠요.
음,
돈은 벌어요.
네.
벌지만 본인이 음, 내가 이렇게 사는 게 맞나 하는 생각 많이 하실 거고, 나만 이렇게 있어도 되는 게 맞나 하는 생각도 하시고, 이런다고 뭐가 달라지고 나아지나 이게 맞나, 그냥 이게 맞나라는 생각을 계속 하시면서 이분의 멘탈이 온전치가 않아서 일을 쉬고 싶어 할 때도 있을 건데 쉬지도 못하고, 아 근데 두 가지 마음이야. 이대로 쉬어버릴까? 일을 계속하고 돈을 벌어야겠지?
음.
아 근데 그거 왔다 갔다 하면서 너무 힘든 상태? 그래서 이분은 올해 바삐 보내는 게 차라리 나아요. 정신없이 일을 하면서 보내는 게 차라리 낫고, 책임감은 있기 때문에 또 나를 봐주는 사람들에 대한 예의가 있다.
음.
그들을 배신하지는 않는다. 그래서 어영부영 올해를 넘기기는 넘길 거예요. 음, 다 본인 마음에서 비롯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주어진 상황이 힘든 건 음, 사실이기는 하나 그 과정에서 스스로 이겨내고 독하게 생각을 하고 마음을 다잡고 일어서야 하는 것도 맞거든요. 근데 어, 본인이 그렇게 정신 차리고 일어선다고 해서 뭐 매몰찬 사람도 아니고 매정한 사람도 아니고 정신 차리고, 차리고 살아가는 게 맞으니까 그거를 망설이지 말고 음, 마음을 다잡으셔야 됩니다. 일만 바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것 말고는 처방전이 없는 것 같아요. 예, 약을 이용해서 좀 강제로라도 수면을 하셔야 본인이 좀 더 흥을 돋궈서 이 일을 할 수 있고 이 일을 잘 해야만 평탄하게 설 수가 있기 때문에 또 다른 고비를 맞이하지 않으려면 최선을 다해서 몸 컨디션도 마음 컨디션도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네, 그러면 박서진 씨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벼락대신 윤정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